아이 안 낳을 거면 결혼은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? 최근에 결혼이랑 자녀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. 제 생각은 아이를 낳지 않을 거라면 굳이 결혼까지 해야 하나 싶은 쪽입니다. 애를 안 낳을 거면 그냥 여자친구, 남자친구로 지내거나 동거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결혼이라는 제도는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리는 걸 전제로 의미가 생긴다고 생각해왔거든요. 그래서 아이 계획이 없다면 굳이 법적으로 부부라는 신분이 필요할까 의문이 듭니다. 근데 여자친구 생각은 달라요. 아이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누군가의 아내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. 아이가 없더라도 결혼은 하고 싶다고 해요. 이유를 물어보면 딱 떨어지는 설명은 없고 그냥 하고 싶다는 말뿐입니다. 마음이 그렇다고요. 제가 애 안 낳을 거면 결혼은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라고 말했더니 여자친구는 그건 너무 남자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라고 하더군요. 아이를 낳는 건 여자 몸이 감당해야 하는 일이고 위험도 여자 몫인데 남자가 애 안 낳으면 결혼 안 해라고 하는 건 이기적인 생각 아니냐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솔직히 마음이 더 복잡해졌습니다. 사실 이건 여자친구한테는 말 안 했는데 요즘 세상이 워낙 흉흉하잖아요. 결혼했다가 혹시라도 이혼하게 되면 법적으로 남자 쪽이 불리하다는 얘기도 많고 그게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 아이도 안 낳을 건데 굳이 결혼이라는 법적인 신분을 가져야 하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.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일 수 있는데 저는 자꾸 현실적인 계산부터 하게 됩니다. 이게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건지 아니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다들 한 번쯤 하는 고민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이 없이 결혼만 하는 선택, 이게 그렇게 이상한 건가요?